아우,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잠시 이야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네.
제가 신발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이렇게 찍으면서 모으고 있어요, 선생님. 운동 많이 하신 것 같이 보이는데요.
네, 운동 많이 해요.
아, 건강 관리를 운동으로 좀 하시는가 봐요.
네, 요즘 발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그 경험이 있어가지고요. 열심히 하려고 애를 쓰고 신발에도 요즘 관심을 많이 갖고 있어요.
아, 아, 그러시군요.
네,
네. 조금 불편하고 뭐 어디가 안 좋으면 또 각성하는 계기가 되니까, 네.
맞아요.
지나고 보면 오히려 전화위복되는 그런 경험들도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신발에 대해서 주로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실까요?
신발이 우리 몸의 기초가 된다고 요즘 생각해요.
아, 맞아요.
옷보다도 더. 예. 왜냐하면은 우리 밑바닥에 있어서 우리가 어쩌면은 옷만큼 신경 안 쓰고 살았잖아요. 여자들은 핸드백이나 뭐 옷이나 뭐 그런 거에 관심 갖다가 신발에 대해서는 그냥 색깔이나 옷하고 맞추나 뭐 그런 정도로 생각하고 살았는데 요즘은 어떻게든지 편안하고 내 건강에 좋은 신발 찾느라고 열심히죠.
혹시 사시면서 애착이 간 신발이 있었거나
애착이 가는 거는 주로 이쁜 거였는데 다 버려야 되는 입장이고 요즘은 그냥 편안한 신발이 최고고.
요즘 추세가 그런 것 같아요. 편, 예, 편한 게 또 좋은 거다.
네, 맞아요.
이런, 네. 젊으셨을 때 하이힐 같은 거 많이 신으셨을 거잖아요.
네, 하이힐 신으면서 내 발 다 망가뜨렸죠.
아, 그렇구나.
<laughs> 아유, 그때 지금 생각하면은 왜 그렇게 미련, 미련한 짓을 했나 싶어요. 저는 하이힐을 너무 오래 신어가지고 참 미안하고.
아, 아유, 예, 어, 발에 미안하신다는 거죠?
네, 발에 미안해요.
네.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예쁘셨을 것 같은데요.
글쎄요, 그냥 멋 부리는 거 좋아했죠. 제가 디자인하니까.
아, 그러시군요.
예, 그런 쪽으로 신경을 많이 쓰고 아파도 참으면서 멋 부리고 다녔죠. <laughs> 다 미련한 짓이에요. 지나고 보니까. 지나놓고 보니까 지금 그렇다는 거지. 젊은 날에 내가 운동화만 신고 다녔으면은 또 내 세계가 좀 틀려지지 않았겠어요?
그쵸, 그쵸.
예.
네.
예, 멋도 부릴 때는 또 부려야지.
그쵸.
<laughs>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 요즘엔 너무 운동화 패- 패션이 주류라서 젊은이들이 옛날보다는 좀 다양성이 적을까?
네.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되던데요.
아, 그런데 우리가 또 살면서 너무 포멀하고 하이힐 신고 그랬던 시대에 생각하면은 지금 세대들은 너무 편안하고 그런 것만 찾는 게 아니라 그 나름의 또 다른 아름다움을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심플하면서도 편안하고. 저는 요즘 젊은 사람들이 하고 다니는 차림이 참 좋아요. 옛날에 디자인 할 때도 밸런스를 깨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약간 밸런스를 깼을 때 거기에서 뭔지 숨통을 쉴 만한 여유가 생기잖아요.
오. 아.
그래서 굉장히 포멀한 뭐 드레스를 입고도 운동화를 신어보기도 하고, 거기에 또 스포티한 양말도 신어보기도 하고, 그러면은 사람들이 좀 약간 놀라기도 했어요.
어머. 어머나.
근데 저는 제가 그 포멀한 거에서 깼다는 그거 생각 때문에 제가 되게 자유로웠거든요. 근데 요즘은 이제 애들 자체가 그 자유로움 속에서 자기 멋을 찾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참 그게 이뻐 보이더라고요.
더 젊은 날에 본인에 대해서 파격적이라고 할까?
그때도 제가 그 뭔가 한번 톤을 바꿔본다든가 밸런스를 확 바꿔가지고 거기에서 자유로움을 느끼게 하는 그 디자인 쪽으로 저는 추구를 해서 끝까지 막 완벽한 그런 추구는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음. 아.
그래서 그런지 그때도 뭐 저는 디자인 해놨던 게 지금도 아, 너무 올드하진 않구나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네. 그 자유로움을 추구했다라고. 어, 그게 굉장히 멋있고 어떻게 보면 인생 전반에 어, 그게 또 힘이 되고 그게 또 메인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도 드는데 지금은 어떤 자유로움을 추구하실까요, 선생님?
지금도 뭔지 좀 깨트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꽤 있어요. 운동화 하나 신더라도 조금 다르게 색깔을 맞춰보기도 하고 좀 더 편안하지만은, 그렇지만 기본은 편안한 거예요. 어쨌거나 내 발에 어떤 무리도 안 주고 싶은 생각이, 발을 혹사했던 거기에 대한 내 참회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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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그 자유롭다라는 게 지금 기본이 확실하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또 그런 게 자유로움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어떤 창조한다는 그런 의미에서도 자유는 굉장히 중요할 것 같으네요, 선생님.
<laughs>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요즘 이제 트렌드도 그렇게 자유가 바탕에 깔려 있으니까 요즘은 뭐든지 젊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 게 저는 참 다 이뻐 보이고 좋아 보이더라고요.
할 수 있으세요?
요즘 젊은 애들은 다 거의 이즈이 룩이죠. 그래서 편안하게 그냥 아무거나 확 걸쳐 입고, 그러면서도 뭔지 자기만의 그 개성을 살리는 그 모습들이 그렇게 이뻐요.
네.
그리고 좀 젊은 사람들이 자기의 가치관이 좀 확실한 것 같아요. 지구를 지키고자 하는 그 욕구도 보이고요. 그래서 그 옷, 헌 옷들 리사이클링도 잘하고 그런 것들이 이렇게 보면서 아, 그냥 건성으로 살지는 않는구나.
우리 시대보다도 더 확실한 자기 가치관이 있구나 그 생각은 들었어요.
지금 그 말씀이 너무 와닿고요. 어, 저도 다시 생각해 보게 되네요. 아유, 손주들은 참 행복하겠어요. 이렇게 다 이해해 주시는 할머니가 계셔서.
예. 애들이 정말 신발 그러니까 이번에 어린이날 선물에 뭐 갖고 싶어? 그랬더니 손자는 축구화를 갖고 싶다고 그러고요. 작은 애는 예쁜 운동화 사고 싶다고 그래요. 시간을 내서 같이 가서 신발을 살 생각이에요.
네, 네.
<laughs>
<laughs> 오늘 너무 말씀 감사하고요.
네.
손주들하고 손녀하고 저 신발 쇼핑 즐겁게 하시고 그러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